설교 제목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을 전하는 자. 한 번 더 읽어볼 건데 끝에 자를 나로 바꿀 거예요. 나 할 때는 엄지손으로 자기를 딱 지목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나, 이렇게 읽는 겁니다. 자, 설교 제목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을 전하는 나. 따라서 한번 외쳐봅니다. 오늘 말씀은 나에게 주시는 말씀. 여러분, 오늘 이 설교의 주인공이 두 명이 나와요. 첫 번째, 왼쪽에 있는 사람은요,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요, 사도 요한이라는 사람이에요. 사도 요한을 우리 친구들이 알랑가 모르알랑가 하겠지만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에요. 누가요? 사도 요한이. 그런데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몰랐죠? 알았어요? 미안합니다. 자, 세례 요한의 제자가 바로 사도 요한인데 세례 요한에 대해서 잠깐 소개할게요. 세례 요한은요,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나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했던 사람들이에요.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죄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다, 회개하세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라고 막 외쳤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자신이 죄인인 걸 깨닫는 사람들은요, 사, 세례 요한에게 와서요, 세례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했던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을 가르쳤던 사람들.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의 말씀들을 가르칠 때 따르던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 제자들 중에 한 명이 누구라고요? 사도 요한이라는 사람이에요. 사도 요한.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은 누가 썼을까요? 어, 사도 요한이 기록을 했어요. 근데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일 장을 기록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어떻게 전파됐는지, 또 그걸 통해서 자신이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됐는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를 일 장에 기록하고 있는데, 일 장을 주의 깊게 보면요, 이 단어가 여러 번 나와요. 어떤 단어예요? 증언. 쉽게 말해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이 이야기를 계속 했다는 거예요.
누가요? 세례 요한이 반복적으로 계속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요한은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요, 원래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는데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됐냐면요, 저의 먼저 스승이었던 세례 요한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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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해주는 복음을 듣고, 계속 계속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속 계속 전해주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한 번 들어서 된 게 아니고요, 두 번, 세 번, 네 번 들어서 된 게 아니고 아주 여러 번 전해주는 그 복음 때문에, 그 증언 때문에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라고 일 장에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 친구들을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선택하시고 불러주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예수님도 우리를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불렀다고 말하고, 목사님이 맨날 우리 친구들에게, 학교 친구들에게, 하, 또 학원 친구들에게 예수님 전하자, 우리 교회 와보라고 이야기하자 라고 하면, 그래 맞아, 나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나를 불렀지, 그럼 복음을 전해야겠다 하고 친한 친구에게 가서 이야기를 해요. 야, 이번 주에 우리 교회 초등부 레크리에이션 파티 있는데 와볼래? 온다고 했을까요? 안 온다 했을까요? 안 온다 했어. 근데 몇 달 뒤에 또 목사님이, 아, 우리 전도합시다, 내 친구에게 복음을 전합시다 해서, 아이고 또 누가 있을까 찾아봤더니 아, 저 친구가 있어. 그래서 용기를 또 내가지고 예수님 같이 믿자, 예수님 믿으면 우리 천국 갈 수 있대, 나랑 같이 교회 다니자 라고 말했더니 이 친구가 왔을까 안 왔을까? 안 왔네. 그런데 또 여름에, 아, 우리 여름 캠프가 있으니까 우리 복음 전하자, 예수님 믿자고 이야기해보자, 친한 친구에게 꼭 얘기해보자 했는데 또 찾다 찾다 보니까 말하는 친구가 있어. 그래서 또 용기를 내가지고 전했더니 왔을까 안 왔을까? 안 왔네. 근데 겨울에 또 목사님이, 선생님이, 야, 우리 전도하자 전도하자 전도해서 아이고 어딨나 보니까 말하는 친구가 또 있어. 그래서 또 용기를 내가지고 전했는데 왔을까 안 왔을까? 안 왔어. 근데 그 다음에 목사님이 또 전도하자, 예수님이 우리를 복음의 증인으로 불렀어요 라고 말하니까 우리 친구들 하는 대답은 다 똑같대. 말할 사람이 이제 없어요. 내 친구들 다 교회 다녀요. 그리고 말했는데 이제 안 온대요. 어떻게 해서도 한 번 왔는데 그 다음에 또 안 와. 그 친구에게 또 할 수도 없잖아. 그래서 아, 이제 전할 사람이 없어요 라고 우리 친구들 다 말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사도 요한이 우리 친구들에게 딱 이야기하는 거야.
여러분, 저를 보세요. 저를 보세요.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까? 세례 요한이 저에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딱 한 번 전해줘가지고 제가 예수님 믿었나요? 아니요. 여러 번 계속 반복되는 증언을 통해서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친구에게 예수님 믿자고 얘기했는데 거절했잖아요. 포기하지 말고 또 전해보세요. 또 전해보세요. 또 우리 교회 와보라고 전해보고 또, 또 계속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하면 언젠가 하나님께서 그 친구의 마음을 저처럼 바꿔주셔서 그 친구도 예수님 믿을 수 있을 거예요. 저를 보세요. 용기를 가지세요. 포기하지 말고 계속 전해보세요 라고 오늘 누가 말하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에 기록된 일 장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친구에게 우리 교회 한번 와보라고 예수님 믿자고 이야기하는데 거절당한 친구들 다 있잖아요. 어떻게 그 친구에게 또 전할 수 있을까? 그때 거절했는데 사도 요한을 보고 용기를 가지세요. 아, 또 전해야겠구나. 또 말해야 되구나. 계속 계속 이야기해줘야겠구나. 이걸 꼭 기억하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계속 전해보는 거야. 계속 전해보는 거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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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하다 보면 언젠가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의 마음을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계속 전하는 천국 복음, 계속 전하는 예수님의 이야기, 계속 우리 교회로 초청하는 그 말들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 덕분에 예수님 알고, 우리 친구들 덕분에 우리 교회 다니고, 우리 친구들 덕분에 예수님 믿고 천국에 가는 사람들로 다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